이거 지켜줘. 알았지? 아무도 못 훔쳐가게. 루디랑 퐁키가 잘 지켜야 돼. 퐁키 화내지 마. 엄마 여기 내려와서 해? 어? 내려와서 이거 해. 퐁키야, 진정해. 엄마 이거 내려와서 잘라? 또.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싸우세요, 어린이들. 엄마가 이제 이거 자를 건데 바닥에 떨어지면은 루디랑 퐁키가 치워줘야 돼. 알았지? 엄마 도와줘. 고맙습니다. 세상에. 엄마가 떨어뜨렸네, 바닥에. 엄마 통 가져올 테니까 이거 지켜줘. 알았지? 아무도 못 훔쳐가게. 루디랑 퐁키가 잘 지켜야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렇게 의리가 없는 강아지들이었어? 엄마가 이거 지켜달라 그랬지? 무슨 일이야? 어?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루디야. <laughs> 루디가 너무 먹고 싶었구나. 우리 애기가. 잘 놀세요. 자, 퐁키도, 루디도, 퐁키, 루디, 퐁키. 응. 이게 무슨 일일까? 루디 <laughs> 너무 웃겨. 응? 세상에, 우리 애기가 이런 아이였다니. 엄마가 진짜 몰랐네.